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서면학원 미친토익 RC 이영수 강사입니다. 여러분 어김없이 12월 정기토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1월 달에 저랑 같이 어휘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번 달에는 문법 그리고 어휘를 섞어서 세 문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제가 풀이를 하기 전에요. 정지를 한 상태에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반드시 풀이를 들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필요한 문법 추가 노트사항은요. 필기를 하시면서 그러면서 저를 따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2월 적중 특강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합니다. 1번 문제. 자, 1번에 여러분 ABCD를 보시면요. ABCD가 명사로 이루어져 있어요. 참고로 A의 approach라는 단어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접근하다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접근이라는 뜻, 접근법이라는 뜻의 명사도 되고요. B의 access 역시 접근하다도 되고요. 단순 접근이라는 뜻의 명사가 됩니다. C의 attention이라는 표현은 어디로의 집중 또는 관심 이런 걸 의미하고요. appearance는 우리의 외모라든지 아니면 건물이나 그런 것들의 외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지 적절할지. 여러분 사실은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푸실 때요. 힌트가 있어요. 해석을 해야 하기는 하는데 보다시피 A와 B 자체가 이 두 단어가 뜻이 완벽히 똑같거든요. 그래서 힌트를 보고 푸셔야 돼요. 그 힌트가 바로 뭐냐면 빈칸 뒤에 전치사 to가 되겠습니다. 혹시 눈치를 채셨습니까? 가보겠습니다. 전치사 to. 자, 일단 해석부터 해볼게요. New employee, 그 신입 직원은 주어, asked, 요청했습니다. 동사. 그의 매니저에게 목적어. To grant. 자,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취하는 동사가 바로 ask입니다. 요거에 대한 추가 포인트 나중에 제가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의 매니저에게 to grant. 자, grant는 허락해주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허락해주다, 뭔가 보내주다, 그냥 주다, 제공해주다, 상을 주다. 이렇게 주다라는 뜻을 가진 이런 동사를 무슨 동사라 그러죠? 네, 사형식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수여 동사는요. 이렇게 give, award, grant, send, offer 뭐 이런 애들이 사형식 수여 동사이고 수여 동사의 특징 알고 계시나요? 수여 동사의 특징 뒤에 목적어 몇 개 나온다? 두 개. 목적어가 이제 두 개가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목적어는 사람 목적어, 누구에게. 두 번째 목적어는 사물 목적어, 무엇 무엇을. 그래서 she gave me a gift. 그녀는 줬습니다. Me, 나에게 a gift, 선물을 하나 줬습니다. 라고 해서 목적어, 사람 목적어, 사물 목적어 이렇게 두 개 취하는 동사가 바로 수여 동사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to grant, 허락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누구에게요? 그에게요.
무엇을 허락해 달라는 거예요? A, B, C, D D를 봤더니 Customer Database, 고객 데이터베이스로의 접근을 허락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요청했습니다. 라고 해서 접근의 뜻을 가진 A나 B가 정답이 되겠죠. 제가 아까 첫 번째 했던 말 기억나세요? 빈칸 뒤에 전치사 to가 있다고요. 빈칸 뒤에 전치사 to를 보고 뭐를 찍어야 되냐면 B, access를 찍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access란 단어가 토익에서 아주 많이 나오고 있고요. access 동사 명사 쓰임이 또 to에 따라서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access가 동사로는요, 타동사예요. 타동사라서 access가 동사로 쓰인다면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데이터베이스로 접근하다라는 표현은 access customer database 이렇게 목적어를 바로 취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만약에 얘가 동사라면 전치사 to를 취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access가 명사, 접근이란 뜻으로 쓰일 때는 전치사 to를 반드시 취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로의 접근, access to. 이해되고 있습니까? access가 동사일 때는 목적어를 어떻게? 바로 취합니다. 무슨 동사? 타동사. 하지만 access가 명사일 때는 전치사 to를 반드시 취해서 어디로의 접근, access to 이렇게 씁니다. 자, approach란 단어는 전치사 to랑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B로 간다라는 거. 됐습니까? 네, 요거 노트 꼭 정리해 두시고요. 전치사 to를 수반했을 때는 명사로 쓰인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까 말했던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공부를 하고 가겠습니다. 실제로 정기 토익 문제에서 이 자리에 뭐가 정답이니 하고 물어보기도 해요. 그래서 to부정사, 동명사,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답변에 섞여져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to부정사를 찍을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기 위해선 목적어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ask류의 동사들을 우리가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트 준비되셨죠? 노트 필기할 준비 가겠습니다. 자, 목적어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 5형식 동사예요. 자, 5형식 동사 AAA 동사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AAA 동사. 자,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행동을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제 강의실에 있을 때 제가 여러분 이 단어를 외우셔야 됩니다. 이 문법 기억하시고요. 요거는 요렇게 공부하세요. 요건 요렇게 해석하시고요. 자, 요렇게 뭔가를 요청하다, 요구하다. 그 외 뭐 권유하다, 설득하다, 기대하다, 강요하다 요런 류의 단어 첫 번째 A 넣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A 보고 계시죠? 네, ask 요청하다, require 요구하다, request 요구하다, encourage 권유하다, force라는 표현은 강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urge, 촉구하다. 여러분들이 이제 숙제를 안 했을 때 제가 계속 이제 쪼게 되는 거예요. 촉구하다. 그 다음에 invite, 초대하다.
그 다음에 expect 기대하다, instruct 지시하다, direct 지시하다. 그래서 요 단어를 첫 번째 A입니다. 자, 두 번째 A는요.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뭔가를 말을 해요. 조언을 하다, advice, 그리고 상기시켜주다, remind, 말하다, tell. 자, 마지막 A 가겠습니다. 허락을 해주다, 허락하다, allow, 동의어로 permit, 그리고 가능하게 하다, enable. 다 적으셨죠? 이 AAA 동사는요. 목적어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취한다? to부정사를 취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AAA 동사. 됐습니까? 네, 요 동사 오형식 동사예요. 오형식 동사 중에서 목적어 뒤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로 취하는 동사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고 다 암기를 해두시고요. 시험장 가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요. ABCD 보시면 A가 동사, B가 명사, 그 다음에 C가, 여러분 C는요. ED로 끝나는 단어가 과거 시제 동사도 되지만 형용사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광고하다, 알리다 라는 뜻의 동사에서 이제 C가 되면은 광고된, 알려진 이라는 뜻의 이제 ED 형용사가 돼요. 분사라고 부르죠. 그래서 뭔가 수동 형태의 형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D 같은 경우에는 알리는, 광고를 하는 이렇게 해서 뭔가를 하는 이라고 주로 해석을 해요. 요거는 뭐뭐를 하는, 요거는 뭐뭐가 된. 그래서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동사에다가 ing 혹은 ed를 붙이면 분사라고 해서 형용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ing는 능동처럼 쓰이는 능동 형용사, 광고를 하는, 그 다음에 ed는 수동 형용사, 광고가 된 이런 식으로 해서 수동 형용사로 쓰인다고요. 가보겠습니다. 자, Davis Apparel이라는 회사는요, 주어 hosted, 주최했습니다. 동사 무엇을요? 패션쇼를 여기까지 목적어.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요 쇼가 동사인 줄 알았습니다. 패션까지를 주어로 봤어요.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해석을 하시면서 이 지금 쇼라는 단어가 동사 명사가 다 되니까 동사로 나왔는지 그리고 명사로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셔야 돼요. 그리고 좀 전에 이제 그런 질문이 있죠. 선생님, 저는 패션이 주어인 줄 알았습니다 라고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쇼는 동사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패션이 지금 단수로 나왔기 때문에 shows 이렇게 되어야지 그래도 수일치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다 할지라도 물론 여기서는 이제 패션쇼 자체가 하나의 덩어리 목적어로 쓰인 거고요. Davis Apparel이라는 회사가 주최했습니다. 패션쇼를 주최했습니다. 자, 어떤 패션쇼냐면 여러분 일단 동사가 나왔으니까 동사 탈락시키겠습니다. 패션쇼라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그 복합 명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를 또 집어넣을 수는 없고요. C를 집어넣으면 자, 알려진 쇼, 그 다음에 D는요 알리는 쇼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ed 형용사 혹은 ing 형용사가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쇼라는 이 패션쇼를 알려짐을 당하는 쇼인지 알리는 쇼인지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명사를 ed 혹은 ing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수식할 때, 뒤에서 앞으로 수식할 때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 이 문제를 설명하기 전에 제가 간단한 분사 문제와 관련된 추가 설명을 좀 하고 다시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볼게요. 첫 번째, 여러분 여기는요, dish라는 명사가 ing 혹은 ed 형용사를 앞에서 뒤로 수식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washed가 맞습니까? washing이 맞습니까? 를 물어보는 문제. 그 다음에 여기 student, 학생이라는 명사가 어떤 수식을 받는가, 앞에서 뒤로 수식을 하는 거 정답을 골라라 라는 두 문제거든요. 여러분, 명사가 있고요. 그 앞에 ing나 ed 형용사가 앞에서 뒤로 수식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능동의 관계이면 ing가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수동의 관계이면 ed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dish, 접시. 여러분, 접시는 직접 씻는 거예요? 씻겨짐을 당하는 거예요? 접시는요. 접시는 씻겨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washed가 된다고요. 씻겨진 그릇 이렇게. 아, 수동의 관계니까 이 dish와 wash가 수동의 관계니까 씻겨진 그릇 ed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여러분 학생은 공부를 능동적으로 본인이 하는 거죠. 공부하는 학생 이렇게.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둘의 관계가 뭐이기 때문에? 능동이기 때문에 ing가 정답이 된다고요. 자, 그런데 세 번째, 네 번째 표현을 잠시 보도록 할게요. A girl, 소녀. 근데 어떤 소녀냐면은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city, 도시는 도시인데 한국에 위치하고 있는 혹은 위치된 도시. 지금 밑에 거 두 개는요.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받고 있어요. 명사를 ing 혹은 ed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받고 있다고요. 자, 이랬을 때 얘는 앞에서 뒤로 수식할 때는 능동의 관계인가 수동의 관계인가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할 때는요. 능동, 수동을 따지면 더 헷갈려요. 예를 들어서 모자가 쓰여진 소녀 안 되나? 한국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 안 되나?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둘 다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ing 혹은 ed 형용사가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수식할 때는 뭐를 보고 판단해야 되냐면 목적어를 보고 판단해야 돼요. 뒤에 목적어, 한마디로 명사가 뒤에 명사가 있으면요. ing가 정답이고요. 근데 뒤에 명사 없이 전치사구나 그런 거품구가 있으면은 ed를 선택하시면 돼요. 전치사라든지 부사 이런 것들이 있으면요. 여러분들 ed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도 보면요. A hat이라는 목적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wearing이 됩니다. 모자를 착용하고 있는 소녀. 됐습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ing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요. 도시는 도시인데 한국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 얘도 될 것 같지만 in Korea라는 목적어가 아닌 전치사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된 도시 이런 식으로 ed를 골라주시면 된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명사가 앞에서 뒤로 수식을 받을 때 ing 혹은 ed 형용사의 앞에서 뒤로 수식을 받을 때는 관계, 이 명사가 능동적으로 하는 거면 ing, 수동적으로 당하는 거면 ed를 고르시고요. 그 다음에 명사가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받을 때는 목적어의 유무를 따져서 그래서 답을 고르셔야 돼요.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패션쇼는 패션쇼인데 어떤 패션쇼냐면 가장 최근에 자, 의류 라인을 뭐 하는 이겠어요? 알리는 패션쇼라고 해서 빈칸 뒤에 목적어 latest clothing line이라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ing 형용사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푸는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뒤에 빈칸의 형용사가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수식할 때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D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3번 문제 가겠습니다. 네, 3번 문제. 여러분, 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 듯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모르면요. 오히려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A, deliver 이라는 단어는요. 첫 번째, 배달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죠? 배달하다, 동사입니다. 동사. 간혹 가다가 배달 이렇게 명사로 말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제가 물어봤을 때 명사형은 얘예요. delivery. 걔를 생각하세요. 맥 delivery. 맥 delivery는 맥도날드 배달 서비스예요. 그래서 delivery라는 표현은 배달, 배송 이렇게 해서 명사고요. deliver이라고 하면 얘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배달하다의 뜻이 있지만 얘가 연설하다. 그러니까 뒤에 빈칸 뒤에 address라든지 speech라는 표현이 나왔을 때 연설하다의 뜻이 있어요. 연설하다 삼총사 한 번 더 읽고 가겠습니다. LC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연설하다 첫 번째 deliver a speech. 그 다음에 make a speech, give a speech. 물론 이 speech 자리에는 lecture, 강연이라든지 그 외에 이렇게 address, 연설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설하다라는 표현을 deliver, 배달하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연설하다, deliver a speech, make a speech, give a speech 통째로 기억하시고요. 정답은 네, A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appreciate, 감사합니다. You taking time, 당신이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To, 뭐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내줬냐면요. Keynote address, 기조 연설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For, 뭐를 위해? ABC 연례 조사 컨퍼런스를 위해서. 됐습니까? 기조 연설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delivery란 단어와 address란 단어가 합쳐져서 연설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B upload는 뭔가 자료를 업로드하다 많이 들어보셨죠? C cancel 취소하다, 동의어로 call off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Call off.
Delocate란 단어가요. 여러분 아까 전에 이제 한국에 위치되어져 있는 도시 할 때 위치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얘가 뭔가를 찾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locate란 단어가 위치시키다라는 뜻 말고요. 찾다, look for 혹은 search의 뜻도 있다라는 거 꼭 정리를 해 두시고요. 여기서는 찾다가 아니라 그죠? 연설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deliver a speech, deliver a keynote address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네, 저랑 간단하게 세 문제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그 토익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빨리 성적이 오르지 않으면 조금 지칠 수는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지금까지 공부했던 걸 계속 노트를 정리하면서 꾸준히 쌓아가시고요. 그리고 자신감을 쌓아서 시험장 가셔가지고요. 좋은 점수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